네. 어, 국민 여러분, 지금 케이비에스가요, 김의철 사장의 목숨을 연장하기 위해서 온갖 프로그램 사유화, 각종 위원회 동원체제, 관제 동원체제를 감행하고 있습니다. 오늘 케이비에스 이사회에 이사 네 분이 김의철 사장과 남영진 이사장 체제의 총사퇴를 촉구하는 성명을 발표했습니다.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편파 왜곡 방송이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입니다. 김의철 사장 체제에서 케이비에스의 보도 프로그램, 제작 프로그램 등은 편파 왜곡 이루 말할 수 없을 정도로 주진우, 최경영 같은 대표적인 편파 진행자들을 동원해서 케이비에스의 프로그램을 편파 왜곡의 대표적인 물건들로 전락시켰습니다. 방송이 편파 왜곡이 심해지면 시청률이 하락하겠지요? 시청률이 하락하면 광고가 붙지 않겠지요? 그래서 경영 참사가 일어나는 거죠. 올 일 분기에만 사백여 원의 적자를 냈다고 합니다. 그리고 편파 왜곡 방송이 심해져서 국민의 절반이 도저히 이건 들을 수가 없다라고 불만을 토로하니 수신료 분리징수라는 극약 처방까지 나온 상태입니다. 그런데 이런 사태를 저지르게 된 모든 초래하게 된 책임이 김의철 사장 본인에게 있는데 본인은 정작 책임지는 자세를 보이지 않고 자신의 목숨을 연장하기 위해서 이런저런 관제, 데모 등을 동원하고 있습니다. 무엇이냐? 시청자위원회를 동원해서 자신의 목숨을 연장하는 관제, 데모 형식의 성명서를 남발하기 시작했습니다. 시청자위원회는 방송법상 정해진 방송 프로그램에 대한 자문기구에 불과한데 이자들이 갑자기 수신료 정책에 대해서 성명을 발표하기 시작했습니다. 알고 보니 그 지역시청자위원회가 소속된 총국장, 방송국장들이 다 기-, 양승동 김의철 체제에서 호위무사로 활동했던 자들이 활약하고 있는 것입니다. 며칠 전 수신료 관련 특집 프로그램도 방송이 되었는데요. 거기 보면 댓글 폭탄이 쏟아져서 김의철 사장 당장 나가라는 댓글들이 수백 개가 달렸습니다.
다 댓글 내용을 다 확인할 수 없을 정도로 빠른 속도로 댓글이 올라갔는데 유튜브 케이비에스에 공개된 댓글들은 지상파 방송사 모니터에는 전혀 소개하지 않고 있습니다. 이런 게 전형적인 여론 조작이고 선전선동 아니겠습니까? 김의철 사장이 할 수 있는 것은 선전선동, 여론 조작, 경영 참사 이런 것들밖에 없으니 경영 능력이 확인할 수 없는 것이죠. 그래서 당장 사퇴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를 감시감독해야 될 남영진 이사장조차도 아무런 어떤 대응을 내놓지 못한 채 사 인 이사가 주장한 동반 총사퇴를 거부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무능하기 짝이 없고 책임감이 없고 양심이 없는 자들이 케이비에스 경영진과 이사회 수장을 맡고 있으니 이게 국민의 방송 케이비에스가 될 수 있겠습니까? 전형적인 민노총 노영방송, 민노총 왕국의 수장들 아니겠습니까? 이런 자들에게 어떻게 수신료를 낼 수가 있냐 이 말이에요. 많은 국민들이 케이비에스 방송이 정상화되면 수신료 오천 원, 만 원도 내겠다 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이런 분들을 제쳐두고 어떻게 김의철, 남영진 체제가 지속될 수 있단 말입니까? 당장 김의철, 남영진 두 사람은 즉각 사퇴하고 집으로 가시기 바랍니다. 구하겠습니다. 경영참사, 보도참사, 인사참사, 김의철 사장은 즉각 사퇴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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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행기관 감독 부실, 남영진 이사장은 모든 책임을 지고 즉각 퇴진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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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의철, 남영진 정말 지긋지긋하다. 즉각 집에 가라! 집에 가라! 집에 가라! 집에 가라! 감사합니다.
네, 삼십이 일간.